매년 여름이면 우리나라를 찾는 반가운 손님이 있습니다. 따뜻한 날씨를 찾아 이리저리 날아다니는 여름 철새들인데요. 지금 엄마 새가 물어다주는 먹이를 맛있게 냠냠 받아먹는 검은 댕기 해오라기도 반가운 여름 손님입니다. 검은 댕기 해오라기와 함께 우리나라를 찾는 여름 철새들은 주로 강이나 연못에 사는데요. 그 이유는 물고기나 개구리 등을 잡아먹고 살기 때문입니다. 와, 한 번에 먹이 잡는데 성공했어요. 새는 부리가 길어서 참 좋겠어요. 그쵸? 사람이 별로 없는 강이나 연못은 여름 철새들에게는 천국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곳에서 먹이도 풍부하게 잡아먹을 수 있고 다른 여름 철새 친구들도 만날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하지만 검은 댕기 해오라기에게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비가 하루 종일 세차게 내리는 날이면 새들도 걱정이 많아집니다. 강가 근처에 둥지를 짓는 쇠물닭은 내리는 비에 둥지가 떠내려 가지 않도록 집을 튼튼히 고쳐야 하는데요. 잔가지 등을 부리로 열심히 주어 집을 고쳐보지만 어떤 때는 강물이 넘쳐 알이 떠내려 가는 걸 그냥 지켜봐야 할 때도 있답니다. 높은 나무 위에 둥지를 짓는 검은 댕기 해오라기도 거센 비를 피해갈 수는 없었나 봅니다. 거센 비바람에 둥지가 무너져 아직 날갯짓을 못하는 아기 새가 둥지에서 떨어지고 말았네요. 이런 새를 산속에서 발견한다면 둥지에 올려주고 싶지만 안타깝게도 발견한 사람이 없나 봅니다. 결국 아기 새는 훨훨 날아보지도 못하고 조용히 숨을 거두고 마네요. 다행히 비바람에 건강히 살아남은 어린 검은 댕기 해오라기들은 이제 서서히 날개짓 연습을 합니다. 조금만 더 자라면 비바람에도 거뜬한 튼튼한 어른 새가 되겠죠.
혹시나 사람들이 산이나 강으로 놀러 갔을 때 이렇게 머리는 검고 가슴과 배는 흰색 털이 난 검은 댕기 해오라기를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땐 안녕하고 반갑게 인사해 보세요. 그러면 내년에도 그 내후년에도 항상 우리나라를 찾아올 테니까요.